안녕하세요. 기상청 오늘 날씨 예보분석관 김윤정입니다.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비 내리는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전국적으로 황사 영향을 받겠습니다. 충남 서부엔 황사경보도 발효됐는데요. 한편 서해상의 바다 안개가 일부 서해안으로 유입됐습니다. 동쪽 지역은 오후까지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오늘 날씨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황사부터 보시겠습니다. 위성 영상에서 붉은 영역이 황사 입자인데요. 지난 이십육 일부터 몽골과 중국 내몽골 고원에서 황사가 발원해 우리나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대기 흐름을 보시면 우리나라 북쪽에 저기압성 흐름이 있고 우리나라는 이 회전의 후면으로 불어 들어오는 북서풍을 타고 내려오는 황사의 영향을 받으면서 피엠텐 농도가 짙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의 봄철 황사 관측을 위한 피엠텐 참조 농도는 단위 부피당 백삼십 마이크로그램인데요. 현재 한 시간 평균 피엠텐 농도가 이 값을 훌쩍 넘는 상태입니다. 새벽 네 시쯤 나가서 차 유리를 닦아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노란 먼지가 묻어나왔습니다. 또 충남 서부엔 황사 경보가 발효된 상태인데요. 황사 영향 지역은 곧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때문에 오늘은 마스크 더욱 잘 써주셔야겠습니다. 또 황사를 비롯한 미세먼지 예보는 국립환경과학원에서 매일 오전 오후 다섯 시, 열한 시에 발표하고 있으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안개입니다. 시정 분포도를 보면 붉은 영역이 앞을 볼 수 있는 가시거리가 사백 미터가 채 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때문에 서해상엔 시야 확보가 어려운 곳이 있겠는데요. 원인과 전망 짚고 가겠습니다. 지상일기도입니다. 앞서 황사 이야기에서 북쪽의 저기압 말씀드렸죠. 오늘 안개도 이 저기압 때문인데요. 황사는 저기압 후면에 북서풍을 타고 들어온 거고요. 안개는 저기압 전면 남서풍에 의해서 발생했습니다. 현재 서해상에 깔린 바다 안개가 일부 서해안으로 유입됐는데요. 북쪽 저기압 전면에서 불어오는 남서풍이 우리나라로 불어오는 길목에 서해가 있죠. 남서풍은 남쪽 공기를 안고 불기 때문에 더 따뜻한 반면 서해 해수면 온도는 비교적 차가운 상태고요. 지난 밤사이 따뜻하고 찬 공기의 경계선에서 바다 안개가 생겨 자욱하게 깔렸고 남서풍을 타고 서해안으로 유입된 겁니다. 서해상과 서해안 부근 내륙까지 낀 바다 안개는 오전까지 이어질 걸로 예상되는데요. 때문에 서해상에서 조업하시는 선박과 해상교통 이용하시는 분들, 또 서해안과 인접한 도로나 다리, 공항 이용하시는 분들은 사전 운항 정보 확인해 주시고 안전운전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보 현황입니다. 우선 서산, 태안, 보령 등 충남 서부엔 황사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한편 우리나라 북쪽을 지나가는 저기압에 동반된 강풍 영역이 우리나라를 통과하면서 강원 영동과 정선, 경북 북동산지엔 강풍특보, 동해 중부 먼바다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강풍과 높은 물결은 저기압이 동진해 멀어지는 오늘 오후까지 유지되겠습니다. 또 오늘 낮 동안엔 경기 동부와 충북, 전북 동부, 그 밖에 경북 지역에도 순간적으로 돌풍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상정보 자주 확인해 주시고요. 바람이 강한 지역에선 시설물 점검 필요하겠고 특히 동해에서 조업하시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온 간단히 보겠습니다. 밤사이 구름대가 걷힌 하늘로 열이 빠져나가면서 기온이 좀 떨어졌습니다. 어제보다 이에서 오 도가량 낮은데요. 그래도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온 덕분에 전국 대부분 오 도 안팎이고 남해안과 제주도엔 십 도를 웃도는 곳이 많습니다. 한편 오늘 한낮엔 햇볕에 의해 전국 대부분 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특히 전남권과 경상권, 강원 동해안은 이십 도 이상 오르는 곳도 많아 다시 포근한 기온 느끼며 한 주 시작하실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요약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북쪽에서 지나가는 저기압입니다. 지난 밤사이 저기압 전면의 남서풍이 서해상의 짙은 바다 안개를 만들어 일부 서해안으로 유입돼 오전까지 시야가 흐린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저기압 후면의 북서풍을 타고 황사 입자가 유입되면서 전국이 황사 영향권에 들어 대기질이 좋지 않습니다. 충남 서부에 황사경보가 발효 중이고 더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즘 환기가 중요하긴 하지만 오늘은 최소한으로 해주시고 외출 후 손발 잘 씻기가 도움이 되겠습니다. 한편 동쪽 지역은 저기압이 멀어지는 오늘 오후까지 바람이 강하고 해상의 물결도 높겠습니다. 오늘은 해상과 육상 모두 교통안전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오늘 날씨였습니다.